오천면 오포리 삼백 년 되는 소나무를 보러 왔습니다. 나무 높이는 아주 높아요. 거의 한 뭐 이십 미터 가까이 되겠어요. 근데 멀리서 보니까 아주 빈약한 나무인 줄 알았더니 바짝 와서 보니까 삼백 년 이상 된 그러한 표가 나네요. 근데 이 나무 밑에 뿌리 앉으면 별로 보이지 않는데 피부가 아주, 이런 피부는 또 특이하죠. 피부가 비늘잎 같이 딱 돼가지고 이렇게 빙빙 돌았어요. 옆으로 꼬였죠. 아주 특이하네요. 아, 흐름 좋고. 소나무 피부가 이런 거 다른 데서는 이거 볼 수가 없어요. 이렇게 나무마다 다 특징이 있어요. 같은 소나무가 아니죠. 바짝 한번 보세요. 피부가. 정말 좋은 소나무 봤습니다. 이런 피부도 있어요. 지금 오천면 오포리 삼백 년 되는 소나무, 특이한 피부의 소나무를 봤습니다.